서울시 유명한 강남점집. 아버지의 가게를 물려받았는데 계속 손해만 납니다. 도곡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가업이라는 이름으로 부모님의 삶을 이어받았지만 그 길이 나와 맞지 않을 때 사람은 조용히 자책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부족한 건가? 아버지의 기운을 내가 잇지 못한 걸까? 오늘 상담자는 그 무거운 책임감 속에서 길을 찾고자 금휘궁을 직접 방문해 주셨습니다. 가게는 오래됐는데 이상하게 손해만 납니다. 상담자님은 서울 강남구 도곡동에서 이 대째 식당을 운영 중인 사십칠 세 남성 사업가 분이셨습니다. 부친의 정년과 함께 가게를 인수한 지 삼 년, 메뉴도 바꾸고 인테리어도 손봤지만 예전만 못한 손님 수, 재고 손실, 반복되는 고장 등 기운 자체가 흘러가지 않는 느낌을 받으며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어요. 아버지 땐 잘 됐는데 제가 하면 자꾸 꼬여요. 그의 말엔 스스로에 대한 미안함이 가득했습니다. 지금은 가게보다 조상의 기운과 연결을 정비할 시기입니다. 사주 흐름과 신살, 공간 에너지를 종합 분석한 결과 이 시기는 조상의 뿌리 기운과 가게의 기운이 어긋난 시기에 해당하며 특히 부친 기운이 물러난 후 새로운 기운과 에너지가 정착되지 못해 정체와 손해가 반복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실천해야 할 정비 전략. 조상기운 감사의식 가게 공간 정화. 가게 한쪽에 조용한 공간 마련, 감사의 향 피우기. 출입문, 주방, 계산대 등 중심 동선 정비. 부친 시절의 흐름 기록, 현재 운영 비교 노트 작성. 흐름이 끊긴 시점을 명확히 파악하며 실수 아닌 기운의 전환을 스스로 이해하기 위한 정리. 특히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주인 기운 정착과 매출 회복 흐름이 들어오므로 지금은 무리한 확장보다 기운의 자리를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지금은 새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잇는 시기다. 끊긴 인연을 먼저 이어야 기운도 다시 흘러든다. 둘째, 조상의 기운은 흔들리는 자식에게 가장 먼저 반응한다. 정성을 보이고 자리를 다잡아라. 셋째, 사업은 숫자가 아니라 기운이다. 정비된 흐름은 반드시 재물을 다시 부른다. 당신은 부족한 게 아닙니다. 지금은 정비의 시기입니다. 누군가의 길을 이어간다는 건 그 사람보다 더 잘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잇는 일입니다. 지금은 수치를 정리하기보다 마음과 기운을 정비해야 할 시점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당신의 가게가 조상의 기운과 흐름 속에서 다시 환하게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